너무나 뭔가 마음이 지쳤다, 기력이 다 빠졌다, 너무나 힘들다, 이런 말들을 하시는데 소중한 여러분들의 원기를 회복해드리면서 기력을 좀 회복하시라고 최고의 시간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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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최고급 프리미엄 라인, 최고의 선택이라고 할 수 있는 보약 태황천진단 다시 한번 만나보는 시간으로 준비를 했어요.
네. 네. 기력이 완전히 떨어져서 밥이 푸석푸석 입맛도 없고, 그리고 밥맛 없고, 밥을 먹어야겠는데 밥맛이 없어서 맛이 없어서 먹을 수가 없고, 자다가 일어났는데 몸을 일으킬 수가 없고 천근만근에 누울 곳만 보이는 그러신 분들, 확실한 효과를 보실 수 있는 태황천진단 함께 만나보셔야 하는데요.
안 넘어간다고. 네.
박스 안에 보시면 굉장히 고급스럽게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이 나무도 진짜 누군가 귀한 분들께 선물 드리기에 최고급으로 돼 있고, 이 안에 딱 보시면은 이렇게 네, 2단으로 돼 있기 때문에 30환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네. 2단으로 30환이 들어있죠. 네.
네.
제가 처음 만났을 때의 느낌, 얘기하신 것처럼 자태부터가 다르다라는 생각을 했는데요.
네. 맞습니다.
겉모습만 이렇게 최고급으로 느껴지고 고급스럽고 그런 것이 아니라, 사실 이제 보약하면은요, 여러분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가격이 천차만별이에요.
네. 그렇죠.
그래서 기력이 떨어질 때 막 찾아서 드시기는 해요.
네. 네.
이거저거 드시기도 하고 조금 이제 저렴한 라인도 찾으시고 하는데 정말 효과가 다르다고 드셔보신 분들이 태황천진단은 최고다.
네. 맞습니다. 네.
많은 분들이 이제 30환에 한 한국 돈으로 300, 400만 원 정도 주고 사는 그런 단들 있잖아요.
네, 뭐 공진, 뭐 이런.
그렇죠, 그렇죠. <laughs> 그런 단들을 왜 사세요?
<laughs> 네.
믿고 사시는 데는 그 원료부터가 다르고요.
그렇죠.
깐깐하고 정말 여자들을 치면은 뭐 핸드백 하나 살 때도 명품들 선택할 때는 하나 한 땀 한 땀 한다 그러잖아요.
그렇죠.
장인 손을 가지고 그 재료부터 다 다르게 소재부터 다른 선택을 해서 하는 것처럼, 남자분들은 뭐 차로 비유를 하더라고요.
네.
최고급 라인은 다 이유가 있다라고 하는 것처럼 다 깐깐하게 따지면서 그 이유를 찾는데, 그런 이제 3, 400만 원씩 하는, 그러니까 여기로 따지면 3, 4천 불씩 하는 그런 단들을 드셔보신 분들이 태황천진단을 드셔보시고 더 낫다라는 말씀을 확실하게 하셨습니다.
맞습니다. 네. 네. 정말 드시는 분들이 드시는 순간부터 부족한 기운이 보충되고 눈이 띄고 만성 피로, 수면장애 이런 것들이 싹 사라졌다, 이런 후기들이 정말 넘쳐나는데요.
네. 네. 네.
그만큼 여러분들께서 알아보신다라는 거죠. 맞습니다.
녹용에서도 제일 좋다는 팁 분골 요 3대 부분까지 다 넣어서.
네. 하늘을 향해 솟아오르는 그 부분이죠. 네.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냥 국민보약이라고 이렇게 이제 좀 한 번씩 임팩 있게 드시는 보약 말고 자주 드시는 것 중에 이제 국민보약이라고 했어요.
네.
녹용홍삼 제품 너무나 인기 있고 물류대란이라서 한 번씩 막 솔드 아웃 되면은 저희가 <laughs> 미리미리 pre-order 받는 그런 제품들이 있는데 그거보다도 이제 최고급 라인, 프리미엄 라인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렇죠. 저희가 들어올 때마다 매진되는, 네. 네네. 이 몸에 좋은 건강한 향이 자, 이 스튜디오에 가득하게 넘치는 것 같습니다. 자, 어떠세요? 보이세요?
모습이 요 사이즈도 대환이라고 했잖아요.
와.
큰 대자를 썼을 만큼 이름에서도 느낄 수 있는 것처럼 네.
네. 네. 네, 이거 보이세요? 와, 정말 고급스럽죠? 정확하게 4.5, 정확하게 깐깐하게 담았다라는 거. 홍삼, 그리고 그 중에서 최고라는 6년근 천삼을 쏙쏙 넣었습니다. 항암 효과와 그리고 암세포 억제, 그리고 암 발생 억제, 전이를 막는 사포닌이 극대화되어 있다는 그 천삼이 바로 들어가 있고요. 블랙마카가 또 들어있습니다. 정말 이 마카라는 거 좋으신 분들 너무 다 아시죠?
굉장히 귀한 진귀한
페루의 산삼이라고 불리우는 그 마카 중에 전 세계 3%만 난다는 블랙마카가 아주 귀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천연산삼이라 그래요. 네.
이 블랙마카 드시면 여러분들 내분비 기능 올라가시고 에너지 올라가시고 골다공증 이런 거에 굉장히 탁월한 효과를 발휘한다고 합니다.
로얄젤리 침향까지 진귀하다는 건 다 넣었습니다.
네, 그렇죠. 맞습니다.
이게 이제 금으로 쌓였기 때문에 요 좋은 성분들, 향까지 보존이 됩니다. 좀 약간 굴리면서 입 안에서 실온으로 좀 녹이면서 씹어서 드시면 부드럽게 요 약재의 향이나 깊은 맛을 우려내면서 느끼실 수가 있잖아요.
정말 고급스러운 약재가 들어왔다라는 게 느껴지는 그런 향이에요.
쫙 퍼지죠.
그리고 저는 이제 좀 몸이 건장하기 때문에 바로 이렇게 씹어서 먹고 있지만 여러분들 효과가 굉장히 셀 수 있기 때문에 천천히 녹이시면서 따뜻한 물과 함께 섭취하시는 걸 권장해 드리고요. 몸 전체에 아주 좋은 약효들이 이 저희 원료들이 다양한 것들이 속속속속 나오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쫙 퍼지죠.
근데 확실히 이 약 기운이 이렇게 들어가면서 이 침향이 들어가 있잖아요.
네. 네네.
이 침향 덕분에 몸의 체온과 만나면서 약 기운이 온몸 구석구석 퍼지는 느낌이 들어요. 눈이 좀 맑아지는 느낌이 딱 들어요. 지금 눈이 좀 맑아졌고 그리고 머리가 빨빨 돌아가는 느낌이 들면서 말도 지금 굉장히 청산유수로 나오고 있지 않나요? 가치 있는 가치, 같이 가는 가치 있는 선택, 태황천진단. 네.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렇게 기력이 쇠하고 몸이 안 좋으면 그러니까 몸이 허하다라는 표현들 많이 쓰잖아요.
<laughs> 네, 네네.
여기 이제 뭐 기가 막히거나 정체돼 있어서 잘 안 뚫려서 순환이 안 되기 때문에 모든 문제들이 생긴다고 하는데, 얘기하신 것처럼 여기 이제 침향 성분 때문에 이제 많은 역할을 하지만 이게 이제 다른 약재들과 작용을 해서 향이 확 퍼져나가는 그걸로 해서 이제 몸에 퍼져나가는 거거든요.
네네네. 네. 네네. 네. 그렇죠. 네.
그래서 길을 뚫어준다고 하죠.
네, 맞습니다. 네.
통하게 하는 거예요.
네.
막혀있는 관을 뚫어주면 얼마나 시원해요. 그렇게 다 모든 기가 몸으로 퍼지니까 시간이 얼마 안 됐지만 이런 원효 씨의 혈색이 달라지는 게 제가 옆에서 보지만 좀 느껴지고요.
맞습니다. 이야. 네네.
이거 이제 그렇다고 바로 먹고 그 즉시 이런 얘기들 하시는데 드셔보신 분들이 그러세요.
드셔보시면 압니다.
태황천진단은 저희가 전화 연결하신 분들도 좀 젊었지만 40, 50대 분들도 의외로 많이 찾으시고요.
네. 네. 네.
왜냐? 가장 왕성한 사회활동을 하시면서 일을 하시는 분들이잖아요.
네네.
그리고 이 효과를 보신 분들은 약간 예방 목적으로 내가 앞으로 좀 일을 지치게 많이 피로가 쌓일 정도로 일을 해야 될 것 같고 많은 에너지를 쏟아 부어야 될 것 같다.
네. 네.
요럴 때 드시면은 더 효과가 있다고 그러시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가장 여러분들 몸에 좋다는 거, 몸이 허할 때 먹는 게 뭐예요? 녹용이잖아요.
네네.
요 녹용이 최고급 녹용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네. 네네.
천호앤케어 하면은 너무나 믿을 수 있는 회사인 거 다들 알고 계시지만 그 중에서도 으뜸이 요 녹용이거든요.
네. 네.
요 녹용이 뉴질랜드산 최고급 원료만 썼고요.
맞습니다.
그 중에서도 제가 이쪽 카메라로 보여드려야 되나요?
네.
귀한 전통 한방 원료잖아요. 이건 면역력 때문에도 녹용 들어간 제품 찾으시는 분들 되게 많으세요.
네네. 네.
그런데 이 함유량부터 다르고 최고급 녹용 사용했고 녹용 부위도 이렇게 상대 부분, 요런 녹용 같은 제품이라고 해서 다 녹용이 같은 게 들어간 게 아니에요.
상대 중대 하대 다 들어갔죠. 네.
요 상대 부분 안 들어간 거 굉장히 많고 분골팁은 상상도 못 하거든요.
아니죠. 분골팁. 네, 상상도 못하죠.
요 전지가 다 들어가 있습니다.
네. 국내산 6년근 홍삼, 천삼이라고 불리우는 상위 0.5%, 네, 상위 0.5%만 해당된다는 이 6년근 천삼이 한 뿌리가 제대로 들어가 있습니다.
네. 하늘이 내려준 삶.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사포닌 암 예방 정확하게 하실 수 있으시는 거고요.
네. 네.
거기에다가 저희 참당귀, 숙지황, 천궁, 구기자, 천마, 영지버섯, 차가버섯, 산수유, 작약까지 이 부재료들이 쑥쑥쑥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제가 아까 먹으면서 말씀드렸던 그 맛과 그 풍미와 그리고 그 효과를 다 가져가실 수 있으시는 거고요. 그리고 그 모든 것들을 또 어떤 것, 동결건조 로얄 젤리로, 그쵸?
네네.
하나로 또 뭉친 거죠. 그래서 그 모든 것들이 그 향과 맛이 보존되면서 그 위에 금박으로 여러분들 약맛이 부드러워지고 그 모든 약기운을 다 고스란히 품고 있는 겁니다.
나를 위해서 꼭 드셔야 되는 태황천진단이고요.
네. 네.
몸이 천근만근이면은요, 걷는 것도 힘들잖아요.
그렇죠. 네, 그렇죠.
내 몸을 내가 끌고 다니는 것도 힘드셨대요.
그렇죠.
근데 일은 하셔야 되고 이런 상황에서 좀 나이가 드신 분이었는데 진짜 좋다는 거 다 먹어봤지만 안 되고 이 태황천진단 때문에 활력 있게 일을 하고 정상적인 생활로 돌아왔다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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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런 삶이 다시 나에게 라는 그런 마음을 먹게끔 해준 태황천진단이라는 얘기를 하셨습니다.
네. 네. 정말 몸에 귀한 보약 1년 동안 망설이셨던 분들 있으시다면 지금 하세요.
아직도 계획만 세우고 계세요?
지금 하셔야 됩니다.
<laughs> 네.
정말 엄선된 프리미엄 원료, 확실한 것 제대로 돼 있는 태황천진단. 원래 1,500불이었는데 아니고요.
차별화된.
1,000불. 면역력이 최고로 중요한 요즘 이 시기에 지금 빨리 전화하시기 바래요.
예.
전화하실 수 있는 시간 한번 드릴게요.
네.
네.
13385-1005, 13386-1005.
네.
조금 서두르세요.
네.